저 같은 사람을 성도를 사랑해가지고서 하모니카를 불게 해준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잘 풀어주는 모습망정 우리 성도님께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오빠 앵콜!
앵콜 또 해야지. 앵콜이니까.
아, 예.
앵콜 다음.
괜찮아, 괜찮아.
오빠 듣기 좋아. 빨리 불러.
너 앵콜 안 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너 친구가 있어, 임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조금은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헛땅 거 볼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잡았어. 너는 높이 잡았어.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헛땅 거 볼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아멘.
영광의
그래도 오늘 목을 많이 잡아.
왕이시라.
싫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뜨거운 열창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해남 집사님 이러한 귀한 찬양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뭡니까? 이 땅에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타락된 인간의 본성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 예수 천국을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기 위한 우리의 삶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영광의 찬양을 부른 우리 아버지 최남신 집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남은 생에 하늘 그릇처럼 늘 하나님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앞으로 하나님이여 앞으로 음악대 교수를 통해서 레슨을 받고 앞으로 전 세계 나가서 귀한 찬양을 할 귀한 몸이 오니 하나님의 음성을 잘 가다듬어서 앞으로 하나님이여 박자와 음정은 하나님이여 앞으로 배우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찬양을 항상 아버지 믿음으로 드릴 때 성령의 능력으로 드릴 때 놀라운 변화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헌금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현정률 귀한 집사님 아버지 하모니카 연주를 했습니다. 주께서 아버지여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아버지 생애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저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의 인생길을 하나님 아시는 것을 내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는 그 사람과 또 하나님 남들보다 또 하나님의 이렇게 당뇨까지 있어서 힘들어하는 그 인생 역사 속에 하나님이 고치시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며 그 스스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주님의 은혜로 꼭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 김양신 집사님과 함께 아버지 생애를 하나님 함께 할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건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찬양을 아버지 하나님 항상 아버지 연주할 때마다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이 하모니카 하나를 가지고 세계를 하나님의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왜 못합니까? 하나님이요 아버지 하나님 모세는 아버지 80에도 부름받았고 아버지 하나님 120까지 살았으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되는 겁니다. 주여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 하나님 우리 현정일 집사님이 그 아버지 고생과 고통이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귀한 찬양을 항상 아버지 하모니카로 연주합니다. 주님 축복해 주셔서 놀라운 축복의 은혜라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부부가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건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헌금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김영선 선생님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생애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미나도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셔서 아버지의 그 생애를 하나님 꼭 생각할 줄 아는 귀한 딸이 되고 본인도 다 자녀를 낳아보고 아버지 그 부모의 심정으로 돌아갔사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를 잘 봉양하며 그의 생애를 꼭 아버지 붙들어 줄 수 있는 귀한 아버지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건강으로 인도하시고 귀한 헌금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김희숙 자매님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의 귀한 딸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모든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나마 하나님 앞에 감사의 딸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은혜로 꼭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꼭 주님 말 잘 듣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말은 안 들어도 됩니다. 예수님 말이라면 아버지 꼭박 죽을 수 있도록 주여 말 잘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우리 정창순 집사님 사랑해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영철 선생님과 살 때마다 아버지 그 모든 노년의 복된 삶으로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헌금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윤원희 집사님 아버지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오칠하게 떨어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 하나님 아버지 기도자로서 싸우니 기도는 하나님이여 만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아버지 기도할 때마다 함께 하시고 마귀 역사에 아버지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항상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헌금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김정희 집사님 사랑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의 아버지 생에도 하나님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 아들을 위하고 아버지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이제 퇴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좀 살려주시옵소서.